우주 중심에서 멀리 떨어진 변두리 행성 타투인. 땅에는 모래만이 가득하고 하늘에선 두 개의 태양이 작렬해 뜨거운 사막과 황무지로만 이루어진 이 척박한 행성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아나킨 스카이워커. 엄마와 함께 악덕상인 와토의 노예로 살아가던 아나킨은 어리긴 해도 기계를 다루는 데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엄마 일을 덜어주고자 버려진 부품들을 모아 드로이드를 조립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포드까지 직접 만들어 포드 레이싱에 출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나킨은 운명적인 만남을 갖게 되는데, 우주선의 부품을 구하기 위해 제다이 마스터 콰이곤 진과 시녀로 위장한 나부 행성의 여왕 파드메가 와토의 가게로 찾아왔고, 그 둘은 아나킨이 지금껏 만나본 사람들 중 가장 강한 사람이었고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었죠. 한편 콰이곤 또한 아나킨과 처음 만난 순간 강력한 포스의 힘을 느꼈고,
The Force is unusually strong with him. That much is clear. Who was his father?
There was no father. I carried him, I gave birth, I raised him. I can't explain what happened.
아나킨이 아버지 없이 잉태된 아이라는 점과
I need a midichlorian count.
The reading is off the chart. Over twenty thousand. Even Master Yoda doesn't have a midichlorian count that high.
포스를 다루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인 미디클로리언 수치가 요다조차 능가하는 이만이 넘는 수치를 나타낸다는 것을 근거로 아나킨이 바로 포스의 균형을 가져올 예언 속에 선택된 자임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아나킨을 제다이로 키우고자 그를 데려가길 원했고, 아나킨의 엄마 또한 아들이 모래뿐인 타투인에서 벗어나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자신이 가진 재능을 마음껏 뽐낼 수 있길 바랬기에 어머니의 허락을 받는 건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나킨 본인이 제다이의 강력한 힘에 큰 동경을 품고 있었죠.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나킨과 그의 어머니는 노예 신분이었기에 주인인 와토의 허락 없인 마음대로 떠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카이곤은 내기를 좋아하는 와토에게 자신의 우주선을 담보로 만약 아나킨이 포드 레이싱에서 우승을 한다면 그를 풀어줄 것을 제안했고, 우여곡절 끝에 포드 레이싱에서 아나킨이 우승함으로써 마침내 아나킨은 자유의 몸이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노예에서 해방된다는 조건에 엄마는 포함되어 있지 않았죠.
I tried to free your mother, Ani, but Watto wouldn't have it.
Son, my place is here. My future is here. It is time for you to let go.
I don't want things to change.
But you can't stop the change any more than you can stop the suns from setting. Oh, I love you.
이렇게 아나킨은 사랑하는 엄마를 뒤로한 채 콰이곤을 따라 공화국의 수도 코루산트로 향합니다. 그리고는 제다이 사원으로 가 제다이 마스터들에게 시험을 받게 되는데, 확실히 아나킨은 누구보다 뛰어난 포스의 자질을 타고났기에 제다이가 되기에 충분해 보였지만 마스터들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No, he will not be trained.
그 이유는 아나킨의 나이가 너무 많다는 것이었죠.
No.
He is too old.
일반적으로 제다이에 입문하는 나이는 사 세에서 팔 세 사이. 이렇게 어린 나이부터 수련을 시작하는 이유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강력한 힘을 가진 제다이가 혹여나 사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하기 위함으로 아직 세상에 대한 어떠한 편견과 선입견도 생기지 않은 어린 나이에 수련을 시작하는 것이죠. 따라서 당시 열 살쯤 되었던 아나킨의 나이는 확실히 많긴 했습니다. 게다가 엄마를 홀로 두고 온 탓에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엔 이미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죠.
I miss her.
Mm, afraid to lose her, I think. Hmm?
What has that got to do with anything?
Fear is the path to the dark side. Fear leads to anger. Anger leads to hate. Hate leads to suffering. I sense much fear in you.
이렇게 결국 아나킨은 제다이가 되지 못하나 싶었지만 다스몰과의 싸움에서 콰이곤이 사망하게 되고 아나킨을 부탁한다는 콰이곤의 유언에 따라 콰이곤의 제자 오비완 케노비는 제다이 마스터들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결국 아나킨을 자신의
What will happen to me now?
Council has granted me permission to train you.
제자로 받아들입니다.
You will be a Jedi. I promise.
그렇게 십 년의 시간이 흐른 뒤 오비완의 가르침 아래 아나킨은 모두의 우려와는 달리 어엿한 제다이로 성장했습니다. 한편 지난 십 년 동안 다수의 행성들이 공화국에서 분리를 요구하며 반기를 들기 시작했고, 공화국 위에서는 분리주의자들을 저지하기 위해 군대를 창설해야 한다는 이야기까지 논의되고 있었죠. 그리고 여왕의 자리에서 내려와 나부 행성을 대표하는 공화국의 의원이 된 파드메는 누군가에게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고, 파드메를 보호하고자 오비완과 아나킨은 그녀의 경호를 맡게 됩니다.
성인이 되어 다시 만난 두 사람 사이엔 묘한 감정이 흘렀고 그 감정은 이윽고 사랑으로까지 발전하게 되죠. 아무튼 계속되는 암살 시도에 오비완에겐 암살을 사주한 세력을 색출하라는 새로운 임무가 내려오고 하는 수 없이 아나킨만 남아 파드메의 경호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 아나킨이 원했던 임무는 자신의 손으로 직접 암살범을 잡는 것이었죠.
Sometimes we must let go of our pride and do what is requested of us.
그렇기에 아나킨은 자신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겨주지 않은 오비완과 마스터들에게 조금씩 불만을 갖기
You've grown up.
Master Obi-Wan manages not to see it, but he feels that I'm too unpredictable.
시작합니다.
He won't let me move on. He's overly critical. He never listens. He, he doesn't understand. It's not fair.
그리고 제다이들과는 반대로 공화국 의회의 의장 팰퍼틴은 아나킨의 재능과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머지않아 요다마저 능가하는 최고의 제다이로 성장할 거라며 아나킨을 치켜세웠죠.
I have said it many times, you are the most gifted Jedi I have ever met.
Thank you, Your Excellency.
I see you becoming the greatest of all Jedi, Anakin. Even more powerful than Master Yoda.
아무튼 아나킨은 나부행성 외곽에서 파드메와 함께 지내며 그녀를 향한 사랑을 점점 더 키워갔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감정을 배제하고 임무에만 집중해야 하는 제다이에겐 금기 상황이었죠. 파드메 또한 의원과 제다이의 사랑은 이루어져서도 안 되고 누구에게도 공개할 수 없는 일이라며 그를 밀어내려 했지만 아나킨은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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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던 어느 날 아나킨은 꿈속에서 어머니의 죽음을 보게 되고 불안한 마음에 서둘러 타투인으로 향하는데 그곳에서 아나킨은 어머니가 이미 수년 전에 노예의 신분에서 풀려났고 어느 농부와 결혼을 해 다행히 한동안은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얼마 전 갑자기 터스켄 종족에게 납치를 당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에 아나킨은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 나서지만
Annie? Oh, you look so handsome.
I missed you.
Now I am complete. I, I love.
터스켄 종족에게 모진 고문을 받은 어머니는 결국 아나킨의 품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죠.
어머니의 죽음에 아나킨은 걷잡을 수 없는 분노에 휩싸였고 결국 어머니를 납치한 터스켄 무리를 여자와 아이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조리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구하지 못한 자신에게 절망하며 소중한 것들을 지킬 강력한 힘을 갈망하기 시작했죠.
Why couldn't I save her? I know I could have.
You're not all powerful.
Well, I should be. I will be the most powerful Jedi ever. I promise you. I will even learn to stop people from dying.
한편 오비완이 현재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곧바로 아나킨과 파드메는 그를 구하러 가는데 그렇게 오비완을 구하기 위해 함께 죽음의 고비를 넘다 보니 파드메 또한 결국 자신도 아나킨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음을 깨닫게 되고
I love you. I truly, deeply love you. And before we die, I want you to know.
그 후 다른 제다이들의 도움으로 오비완을 구출한 뒤 무사히 탈출하는데 성공하고 모든 일의 흑막이었던 두쿠 백작과 결투를 벌이는데 결국 오른손이 잘리며 그와의 결투에서 참패하고 맙니다. 그래도 다행히 요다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났고 이후 아나킨은 파드메와 함께 나부행성으로 돌아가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며 비밀리에 결혼을 합니다. 한편 놓쳐버린 두쿠 백작은 계속해서 공화국을 위협해오고 있었고 거기다 공화국과 분리주의자들 간의 전쟁까지 발발하는 바람에 우주는 현재 큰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나킨은 다른 제다이들과 함께 우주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싸워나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분리주의자들에 의해 팰퍼틴 의장이 납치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고 이에 아나킨과 오비완은 그를 구하러 가는데 또다시 두쿠 백작이 그들의 앞을 막아섰고 아나킨과 오비완은 힘을 합쳐 그와 맞서 싸우지만 역시나 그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이번엔 다행히 아나킨이 두크 백작을 제압하는데 성공하죠. 아나킨은 불필요한 살생을 멀리하는 제다이의 신념을 지키려 하지만 팰퍼틴이 그를 죽이라 끊임없이 부추겼고
Kill him. Kill him now. Do it.
결국 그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이렇게 아나킨은 조금씩 제다이로서의 의무와 책임에서 벗어나 점점 감정에 휘둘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한 가지 기쁜 소식을 듣게 되는데,
Something wonderful has happened. Annie, I'm pregnant.
That's one. That's wonderful. We're not gonna worry about anything right now. All right? This is a happy moment.
파드메의 임신 소식에 아나킨은 진심으로 기뻐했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을 예견했던 것처럼 이번엔 꿈속에서 파드메의 죽음을 보게 되고 아나킨은 또다시 사랑하는 사람을 잃게 될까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죠. 이에 요다는 죽음 또한 삶의 일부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라 조언하지만
Death is a natural part of life. Rejoice for those around you who transform into the Force. Mourn them do not. Miss them do not.
What must I do, Master Yoda?
Train yourself to let go of everything you fear to lose.
아나킨에게 그 조언이 마음에 와닿을 리 없었습니다. 한편 팰퍼틴 의장의 권유로 아나킨은 제다이 마스터로 추천되지만
I need your help, son. Anakin, I'm appointing you to be my personal representative on the Jedi Council.
Me? A master?
마스터들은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You are on this council, but we do not grant you the rank of master.
What? How can you be on the council and not be a master?
Take a seat, young Skywalker.
Nonsense.
그리고는 오히려 의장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보고하라는 스파이의 임무를 명령하죠.
The Council wants you to report on all the Chancellor's dealings. They want to know what he's up to.
이에 아나킨은 점점 제다이라는 조직에 실망과 회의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팰퍼틴의 옆에 붙어 그를 감시할수록 제다이에 대한 불신만 커져갔고, 그에게서 죽음마저 거스를 수 있는 힘에 대해 듣게 되는데,
Darth Plagueis was a Dark Lord of the Sith, so powerful and so wise, he could even keep the ones he cared about from dying.
He could actually save people from death.
The dark side of the Force is a pathway to many abilities some consider to be unnatural.
Is it possible to learn this power?
Not from a Jedi.
그렇게 아나킨은 파드메의 죽음을 막을 힘을 갈망하기 시작했고,
You expect too much of yourself.
I won't lose you, Padme.
I'm not gonna die in childbirth, Annie. I promise you.
No, I promise you.
그 틈을 놓치지 않고 팰퍼틴은 아나킨과 제다이 사이를 이간질하죠.
Don't you wonder why they won't make you a Jedi Master?
I wish I knew.
They don't trust you, Anakin. They see your future. They know your power will be too strong to control.
그리고는 자신이 사실 시스의 군주임을 밝히며 오직 자신만이 제다이를 능가하는 힘을 갖게 해줄 수 있다며 아나킨을 유혹합니다.
Only through me can you achieve a power greater than any Jedi. Use my knowledge, I beg you.
You're the Sith Lord.
I can feel your anger. It gives you focus, makes you stronger.
하지만 아나킨은 팰퍼틴의 유혹을 뿌리치며 팰퍼틴의 정체를 제다이에 보고하지만
I'm going to turn you over to the Jedi Council. I think Chancellor Palpatine is a Sith Lord.
제다이는 끝까지 아나킨을 불신했고,
You'll need my help if you're going to arrest him.
For your own good, stay out of this affair. I sense a great deal of confusion in you, young Skywalker. There is much fear that clouds your judgment.
I must go, Master.
No. Wait in the council chambers until we return.
자신을 믿어주지 않는 마스터들에 대한 배신감과 파드메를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끝내 이겨내지 못하고
I need him! Please, don't! No!
결국 제다이를 배신하고 맙니다.
I will do whatever you ask. Just help me save Padme's life. I can't live without her.
그렇게 아나킨은 팰퍼틴의 제자가 되어 다스베이더라는 칭호를 받게 되죠.
Henceforth, you shall be known as Darth Vader.
그리고 다스베이더에게 내려진 첫 임무는 제다이의 말살이었습니다. 한편 아나킨이 어둠의 길로 들어섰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파드메는 아나킨에게 달려가 그를 설득해보려 하는데
Anakin, all I want is your love.
Love won't save you, Padme. Only my new powers can do that.
그는 이미 어떠한 말도 들으려 하지 않았고 설상가상으로 파드메를 몰래 따라온 오비완을 발견하자 아나킨은 파드메마저 자신을 배신했다고 생각하며 완전히 이성을 잃고 맙니다.
You brought him here to kill me!
No!
Let her go, Anakin!
You turned her against me!
You have done that yourself!
그렇게 아나킨과 오비완, 스승과 제자는 서로에게 검을 겨누게 되고 결국 자만과 분노에 사로잡힌 아나킨은 오비완에게 패배하고 말죠.
You were the chosen one! Bring balance to the Force! Not leave it in darkness! I hate you! You were my brother, Anakin! I loved you!
그러나 용암에 불타 죽은 줄 알았던 아나킨은 극적으로 팰퍼틴에게 구조되었고 팰퍼틴은 아나킨의 망가진 신체를 기계로 대체하는 수술을 진행하는데 이때 고통에서 비롯된 아나킨의 분노와 어둠의 힘을 가중시키고자 고통을 생생히 느끼도록 마취도 없이 그냥 수술을 진행했다고 하죠. 그렇게 앞으로 전 우주를 공포로 떨게 만들 검은 가면이 그의 얼굴을 덮어버리고 이렇게 요다의 예언대로 어머니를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마음에서 생긴 두려움은 어머니의 죽음에 의해 분노가 되었고, 다시 또 그 분노는 파드메만큼은 절대 잃지 않겠다는 집착과 그런 자신을 막는 주변인들을 향한 증오로,
Where is Padme? Is she all right?
It seems in your anger, you killed her.
그리고 결국엔 그 증오로 인해 모든 것을 잃은 고통이 되어 아나킨을 다스베이더로 만들어버렸습니다.